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에스씨에스에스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기 세팅을 해 두었는데요. 네, 여기 씨에스에스로 작성이 된 파일, 그리고 씨에스에스로 작성이 되었지만 이제 에스씨에스에스로 작성이 될 파일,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구분을 해 두었고요. 현재로서는 같습니다. 얘를 에스씨에스에스를 한번 볼 텐데요. index underbar 공일의 HTML 파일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네, 이렇게 지난 육 강에서 학습한 내용이죠. 네, 같은 template을 사용을 할 거고요. 현재는 씨에스에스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 에스씨에스에스로 작성을 하였을 경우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만 보여지면 네, 잘 에스씨에스에스로 옮긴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에스씨에스에스를 작성을 해 볼 거고요. 네, 여기 폴더 구성은 똑같이 HTML 파일이 있고 CSS 폴더와 이미지 폴더 두 개로 나뉘어지고 CSS 폴더 안에는 현재 씨에스에스의 파일이 하나만 성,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폴더에는 네, 이렇게 해당하는 이미지들이 담겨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에스씨에스에스를 작성하기 위해서 Bracket 에디터를 사용해 볼 텐데요. 네, 이렇게 Bracket 에디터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당하는 폴더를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저는 미리 에스씨에스에스의 폴더를 불러왔고요. front 점 에스씨에스에스 요 폴더에서 제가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TML 파일이고요. 다음으로 CSS 파일에 현재는 씨에스에스만 있는데 저희가 에스씨에스에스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N 누르셔서 새로 파일을 생성을 해 주시고요. 저장을 하실 때 컨트롤 S를 누르셔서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같은 위치에 CSS 폴더 안에 어, style underbar 공일 점 에스씨에스에스라고 이렇게 확장자를 작성을 해 주시고 save 저장을 누릅니다. 저장을 누르면은 지금 front 점 에스씨에스에스 폴더 안에 CSS 폴더 안에 style 점 씨에스에스 폴더는 기존에 있었던 어, 파일이고요. style underbar 공일을 제가 생성을 했는데 에스씨에스에스로 제가 파일을 저장을 하였는데 지금 씨에스에스와 씨에스에스 점 맵의 두 개의 파일이 추가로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씨에스에스로 작성을 할 거지만 이 CSS 파일을 자동으로 씨에스에스로 네, 컴파일 해주는 네, 그런 파일이 자동으로 생긴 거고요. CSS 컴파일 할 때는 씨에스에스 점 맵의 파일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로 두 개가 더 생성이 되었습니다.
해서 항상 SCSS 파일을 생성을 하면은 총 세 개의 파일이 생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작성을 해 볼 텐데요. 우선 SCSS 파일이 모두 비어 있는 상태라서 기존의 CSS 이 코드들을 모두 불러와서 에스씨에스에스로 붙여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면 네, 지금 에스씨에스에스에서 저장이 되었고요. 씨에스에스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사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네, 추가된 것이 이렇게 주석으로 네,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에스씨에스에스의 몇 번째 줄에 어디에 있는 네, 파일 경로인지 정확하게 네, 이렇게 찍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SCSS style underbar 공일 SCSS 폴더에 칠십칠 번째 줄에 있는 코드이다. 이렇게 해당 어, 클래스마다 다 나타내 주고 있고요. 저희는 작성은 에스씨에스에스로 할 거기 때문에 네, 이쪽에서 작성을 한번 해볼 거고요. 에이치티엠엘에서 어, 여기 CSS 불러오는 데서 저희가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를 불러오는 게 아니라 style underbar 공일 씨에스에스를 불러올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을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에스씨에스에스로 작성을 할 건데 왜 에이치티엠엘에는 씨에스에스를 불러온다고 작성을 하는지 네, 이렇게 저, 어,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씨에스에스에서 컴파일을 어, 에스씨에스에스에서 컴파일을 씨에스에스로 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씨에스에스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브라우저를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하였고요. 현재로서는 정상적으로 어, 이전과 동일한 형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에스씨에스에스를 한번 작성을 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중첩의 기능이 있었죠. 중첩은 이렇게 중첩되는 클래스를 하나로 묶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nav 파트만 제가 작성을 한번 해 볼 텐데요. 좀 더 구분을 짓기 위해서 제가 네, 이렇게 좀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을 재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avi라는 큰, 크게 한번 묶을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nav 안에는 ul 태그가 있습니다. 이 ul 태그는 nav 속성 안에 네, 이렇게 부여를 할 수가 있겠죠. 얘는 지워도 되고요.
에스씨에스에스 작성할 때는 indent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indent 어, 잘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UL 태그 안에 네, 여기는 CSS 코드겠죠? Nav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li 태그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nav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li 태그 이 안에다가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죠? li 태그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li 태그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li 태그 안에 a 태그가 지금 컬러가 이렇게 삽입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nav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li 태그 안에 a 태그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면은 nav 태그 안에 UL 태그 안에 li 태그 안에 a 태그가 삽입되었다라고 이렇게 중첩으로 어, 에스씨에스에스를 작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a 태그는 over가 되고 있는 이 코드도 있는데요. 이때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여기에서 a 태그의 over 이렇게 작성을 해 주셔도 되고요. 또 하나의 작성 방법으로는 얘가 a 태그가 지금 중첩으로 또 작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A 태그에서 이렇게 ampersand를 작성을 해주시고 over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 a 태그를 상속해서 계속 받아오고 있는 그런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네, 여기다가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도 똑같이 a 태그의 속성은 이것이고 a 태그를 over를 했을 때는 네, 이 속성을 부여를 한다라고 이렇게 over 효과를 어, a 태그 내부에 작성을 해 주셔도 됩니다. 저희는 지금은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 볼 거고요. 어, 지금 컬러가 알지비에이 컬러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마우스를 오버를 해보면은 해당 컬러를 지금 샘플로 먼저 노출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Bracket 에디터의 장점 중에 하나죠. 이렇게 이제 nav 태그의 씨에스에스를 nav 태그의 에스씨에스에스로 이렇게 작성을 한번 해본 것입니다. 중첩 기능 지금 사용을 했고요. 그럼 브라우저에서 어, 똑바로 보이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navi 부분인데요. 지금 변화 없이 네, 이전과 똑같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에스로 변환이 잘 됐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어, CSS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컴파일이 됐는지 살펴보면 좋은데요. 여기 해당 부분이죠. Navi 태그인데 에스씨에스에스를 CSS 코드로 다시 변환을 알아서 해줍니다. 따라서 여기서 여기까지인데요. Indent는 에스씨에스에스를 따라가고 있지만 네, 지금 코드 작성된 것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씨에스에스로 다 풀어져서 작성이 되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navi 울에 엘아이에 A에 over 그리고 에스씨에스에스의 몇 번째 줄인지 네, 이렇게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컴파일이 지금 잘 됐고요. 그럼 에스씨에스에스에서 추가로 더 한번 수정을 해 볼 텐데요. 저희가 중첩 말고 변수 값도 한번 배워보았죠. 여기 height 값과 line height 값이 동일하게 현재 팔십 픽셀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얘를 변수 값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값 달러 표시하시고 어, 제가 임의로 변수명을 height라고 부여를 하고 이 변수 값에 대한 수정 어, 속성 값을 팔십 픽셀 이렇게 작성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변수명을 값 대신 이렇게 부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부여를 하면은 height 값은 팔십 픽셀이고 line height 값은 팔십 픽셀로 부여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변수로 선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브라우저를 한번 다시 살펴보면요. 상단 내비 부분에 보시면은 네, 변화 없이 변수값 적용이 잘 됐다는 것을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그럼 변화를 보기 위해서 제가 이 변수값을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에서 이백 픽셀로 바꾸었고요. 얘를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네, 이렇게 height 값이 네, 이백 픽셀만큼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수값 적용 잘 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다음으로 또 중복되는 부분을 네, 한번 중첩 시켜서 SCSS 코드로 작성을 해 볼 텐데요. 여기도 보시면은 row underbar 일이 지금 이렇게 계속 중첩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빠르게 중첩시켜서 한번 SCSS 문법으로 작성을 해 볼 텐데요. 우선 row underbar 일이 일 안에 컨테이너 underbar 일이 이렇게 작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중첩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컨테이너 underbar 일 안에 에이치 원 태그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underbar 안에 에이치 원 태그가 이렇게 존재를 하겠죠. 그리고 같은 에이치 원과는 같은 어, 그 layer로 카드가 있겠죠. 그러면은 같은 레벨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 안에 네, 또 다른 이런 클래스가 부여가 되어 있으니까 카드 안에 이렇게 속성을 부여를 해주고요. 카드 다음에 같은 속, 어, 속성으로 네, 이렇게 백그라운드 이미지들을 부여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카드 안에 하나의 이런 태그가 있고요. 여기와 같은 이런 속성으로 지금 동일하게 여섯 개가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여섯 개를 이렇게 복붙을 해서 이름을 바꿔주시면 네, 이렇게 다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미지 폴더, 이미지 파일인데요. 이렇게 마우스 오버를 하면은 해당 이미지를 샘플로 보여주고 있고 크기도 이렇게 안내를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네, Bracket의 장점 중 또 다른 장점이죠. 이렇게 CSS 파일은 모두 지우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은 네, 에스씨에스에스의 중첩 기능을 한 번 더 사용을 한 것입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아래쪽에도 또 한 번 이렇게 어, 중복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카드 안에 아, 또 하나의 이런 클래스 속성이 지금 부여가 되고 있네요. 그러면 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어, 방금 작성했는 이 클래스 안에 에이치 쓰리 태그의 속성이 부여가 되고요. 네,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카드를 오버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그러면은 카드를 오버를 하는 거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카드 다음에 card over를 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받아서 over 효과로 네, 이 코드를 작성을 해 주셔도 됩니다. 위쪽에 이렇게 코드를 한번 ampersand로 작성을 해 보았으니까 이번에는 네, 이 방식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 over 했을 때 이제 안에 속성을 또 부여가 되어 있죠. over 했을 때 내부 속성 상속되고 있죠. 네. 이까지 작성을 하고 저장을 하시고 한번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작성했는 부분은 아래쪽에 포트폴리오고요. 네, 이렇게 over 효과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지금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 네, 에스씨에스에스의 중첩으로 한번 작성을 해 보았는데요. 어, 또 다른 기능으로 mixin과 어, include 그리고 extend 속성, 아, 상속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샘플로 extend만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여기 카드 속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속성에서 지금 디스플레이와 포지션 그리고 커서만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이 세 가지 속성을 extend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클래스 하나 만들고요. 어, 제가 임의로 common이라고 네, 속성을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속성으로 제가 이 세 가지를 한번 넣어서 extend를 해볼 텐데요. 네. 이렇게 common 속성을 extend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에다가 골뱅이 하시고 extend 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이 불러오는 어, 클래스명을 extend 뒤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신 후에 다음으로 추가로 계속 어, 속성을 부여를 하니까 여기다가 세미콜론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자리에는 common의 속성을 모두 불러오게 되는데요. 네, 이 해당 속성의 세 가지를 불러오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네, 브라우저에서 한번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이 현재와 동일하게 나타난다면은 네, extend가 잘 된 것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이렇게 이전과 동일한 형태로 지금 똑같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extend 속성이 네, 지금 잘 적용이 됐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변수값도 추가로 또 줄 수가 있겠죠. 여기 어, 확장자를 지정을 해줄 때 동일하게 계속 사용이 되겠죠. 이럴 경우 어, 변수값으로 예를 들어서 transition 영 점 오라고 부여를 한다면은 영, 어, 오 이렇게 부여를 하고 속성값을 이렇게 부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all 영 점 오 초에 ease의 속성을 이 변수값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브라우저에서 다시 새로 고침을 했을 때 네, 동일하게 모두 over 효과도 잘 작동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Extend 효과도 지금 잘 작동이 되었고 변수값도 잘 어, 나타내졌고 어, 이렇게 중첩 기능도 한번 사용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작성을 하고 있는 코드를 빠르게 중첩 기능으로 한번 작성을 해 보시고 변수값과 뭐 extend, mixin 등 어, 에스씨에스에스의 여러 코드들을 한번 어, 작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속성으로 제가 어, 다른 작업을 했는 내역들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이렇게 에스씨에스에스로 지금 작성이 되어 있고요. Import로 여러 SCSS 파일이나 네, 이런 폰트들을 불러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Bracket 에디터에서 네, 이렇게 에러창이 항상 뜨는데요. 어디에 어떤 부분에 어, 에러가 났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점 중에 하나이고요. 여기 우측에 번개 표시가 있는데요. 얘를 누르면은 Bracket의 실시간 미리 보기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실 때 얘를 한번 눌러서 작성을 해 보시, 아, 확인을 해 보시면 좋고요. 네, 여기 이렇게 에스씨에스에스로 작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코드가 정렬이 잘 되어 있어서 한눈에 보는데 또는 어, 한 번에 파악하는데 훨씬 씨에스에스보다 네, 좋습니다. 부분적으로 변수와 어, extend의 그런 상속 기능들을 네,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변수나 상속, extend, mixin은 제가 지금 테스트를 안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한번 mixin까지 테, 어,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씨에스에스의 문법을 한번 작성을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코딩을 하실 때 어, 해 보셔야지만 조금 더 와닿는 그런 코드 작성 방법입니다. 에스씨에스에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를 하지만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작업 환경과 작업 스타일에 따라서 씨에스에스나 에스씨에스에스를 선택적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